빈디젤은 나이트클럽 문지기 출신입니다. 100kg이 넘는 거구에 강렬한 민머리, 거기다 그 머리를 그대로 팔뚝으로 옮겨놓은 듯한 두툼한 이두근까지 웬만한 술 취한 진상이 나타나더라도 빈디젤이 다가갔다 하면 일순간의 상황은 종료됐습니다. 나이트클럽 여포였던 이 시절 아무도 대적할 자가 없다는 뽕에 차오른 빈디젤은 이름까지 바꾸게 되는데, 이때 그가 바꾸게 된 이름이 바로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이름 빈 디젤입니다. 자동차 연료를 뜻하는 디젤은 영어권에서 속어로 근육질에 힘이 센 사람을 뜻하기도 하죠. 이름까지 바꾼 빈 디젤은 더 거칠 것이 없었고 이 클럽은 보안이 확실한 곳으로 명성을 떨치게 됩니다. 사실 총기 소지가 합법인 미국에서는 아이러니하게도 문지기들이나 보안 인력이 가득한 나이트클럽이야말로 오히려 길거리, 지하철, 식당 같은 인파가 몰리는 곳보다 훨씬 더 안전하다는 웃지 못할 이야기가 있죠. 빈 디젤 또한 당시의 문지기 직업을 가리켜 클럽 안에서만큼은 경찰 배지만 없을 뿐이지 사실상 경찰과도 같았다는 말을 하기도 했죠. 빈 디젤은 무려 9년을 하루에 7시간 넘게 문지기로서 일을 했는데 이 기간 동안 완력을 써서 수백 건의 싸움을 말렸다고 하니 정말 천직이라 느꼈을 만합니다. 그런데 그는 이 일을 하며 생각지도 못한 스킬 하나를 얻게 됩니다. 바로 사람을 관찰하는 능력이죠. 클럽에 오는 사람들의 인상, 말투, 몸짓 등을 파악해서 말썽을 일으킬 것 같은 요주의 인물을 식별하려 했었고 이들을 집중 감시하며 문제가 일어나지 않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사람들을 관찰하며 얻은 데이터는 그의 취미 생활에 쓰이게 되는데 사실 그의 취미는 상남자답게 글쓰기였습니다.
뭐요?
클럽에서 관찰한 사람들을 참고해 캐릭터로 만들어 시나리오를 쓰는 걸 즐겼죠. 사실 빈 디젤은 대학 때 극작을 전공했을 정도로 글쓰기를 좋아했습니다. 틈이 나면 시나리오를 써서 여러 영화사에 보내곤 했죠. 그냥 좋아하는 정도가 아니라 꽤 재능도 있었습니다. 일례로 훗날 빈 디젤 주연의 트리플 X라는 영화에서 여주인공을 맡게 된 배우 아시아 아르젠토는 빈 디젤을 가리켜 그의 가장 섹시한 신체 부위는 바로 두뇌 라고 얘기했을 정도이죠. 그렇다면 빈 디젤은 대체 어떤 계기로 시나리오 글쓰기에 관심을 가지게 된 걸까? 이에 대해선 전설처럼 내려오는 하나의 미담이 있습니다. 때는 빈 디젤이 초등학교 1학년 때였습니다. 이 시기 빈 디젤의 집안은 찢어지게 가난했죠. 옷을 살 돈조차 없어 상표를 떼지 않고 몇 주간 입다가 다시 환불을 받는 식으로 돌려 입던 시기였습니다. 당시 미국은 조건 없는 환불이 매우 쉬웠기 때문에 상표만 떼지 않으면 기간 내 환불이 가능했죠. 목 안쪽으로 애써 상표들을 쑤셔 넣으며 빈 디젤은 오히려 놀림감이 되지 않기 위해 일부러 더 강한 척하고 다니곤 했습니다. 그러다가 하루는 그의 인생을 영원히 바꾸는 한 사건이 터지게 되죠. 하굣길에 한 작은 극장을 지나쳐오던 빈 디젤과 친구들, 이들은 한산한 극장을 보며 한 충동적인 짓을 저지르기로 합니다. 극장에 몰래 잠입해 이것저것 만지고 놀며 깽판을 쳐보자는 것이었죠. 극장 좌석 위를 신발을 신은 채 방방 뛰며 놀던 걸 극장 주인이 발견하게 되었고, 극장 주인은 순간 경찰을 부르려다가 전화기를 내려놓더니 아이들 앞에 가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너희들 끼가 있어 보이는데 연극해보지 않을래? 부모님에게 전화가 갈 줄 알고 벌벌 떨던 아이들에게 극장 주인은 오히려 1인당 20달러씩을 주면서 대본을 한 부씩 나눠주기 시작했습니다. 달달한 20달러에 아이들은 신이 나서 연극 연습을 했고 며칠 후 관객들을 초대해 어린이 연극 공연까지 펼치게 됩니다.
말썽쟁이 아이들에게 호통을 치는 것 대신 아이들의 넘치는 에너지를 좋은 쪽으로 발산할 기회를 준 이때의 극장 주인은 빈디젤에게 있어 훗날 배우라는 꿈을 갖게 해준 일종의 은인이었던 셈이죠. 어린 시절 연극에 대한 관심은 시나리오에 대한 관심으로 이어졌고 그 결과 빈디젤은 성인이 되어서도 또 9년간 클럽 문지기 일을 하면서도 종종 배우 오디션을 보러 다녔습니다. 그런데 연기력은 둘째치고 이미지가 문제였습니다. 우락부락한 이미지는 다양한 배역을 소화하기엔 너무 1차원적으로 보였고 흑인도 백인도 아닌 애매한 얼굴은 환영받지 못했죠. 사실 빈디젤은 자신의 인종이 무엇인지 정확히 알지 못했습니다. 친부를 만난 적이 없어 어머니를 통해서만 들었는데 어머니는 그의 친부를 가리켜 흑인과 혼혈인 것처럼 보이긴 했지만 정확히는 물어본 적이 없어서 모르겠다고 말을 해줬습니다. 그럼에도 빈디젤은 거울을 볼 때마다 흑인의 피가 섞여 있음을 확신했고 자신을 길러준 새아버지도 흑인인지라 사실상 흑인의 정체성에 가장 가까웠죠. 미국 사회에서는 이렇게 인종적으로 애매한 외모가 아이의 성장에 꽤나 큰 상처가 됩니다. 다양한 인종이 모여 사는 미국에선 같은 인종끼리만 공감할 수 있는 끈끈한 유대감과 소속감이 있죠. 이런 사회에서 흑인도 백인도 아닌 모호한 외모는 어디에도 속하지 못하는 이방인이 되고 맙니다. 성인이 되어 배우 오디션을 보러 다닐 때에도 이러한 애매한 외모가 걸림돌이 되어 결국 캐스팅되는 곳은 없었고 연이은 낙방에 결국 빈디젤은 분노의 원맨쇼를 하기로 결심합니다. 그때까지 모아뒀던 300만 원을 가지고 자신이 혼자 제작, 각본, 감독, 주연, 음악 모든 걸 도맡아서 영화를 만들기로 한 것이죠. 그런데 이 과정이 참 속전속결, 엄청난 속도로 끝내버렸습니다. 각본은 하루 만에 뚝딱 써버렸고 촬영은 단 3일 만에 모두 마쳤죠. 그런데 역시 그는 뇌가 섹시한 남자였던 것인지 이렇게나 뚝딱 만들어버린 영화가 생각지도 못한 반응을 얻으며 칸 영화제에서까지 상영되기에 이릅니다. 이 영화의 제목은 멀티페이셜, 21분짜리 단편 영화였습니다. 여기서 빈디젤은 영화를 빌려 자신이 하고 싶은 이야기를 했죠. 이 영화의 주인공은 혼혈인이자 영화배우가 꿈인 남자입니다. 배역을 따내기 위해 여기저기 오디션을 다니지만 어떤 곳에서는 흑인 역할을 하기엔 피부색이 너무 하얗다며 거절하고 어떤 곳에서는 백인 역할을 하기엔 억양이 이상하다고 거절하니 대체 어쩌라는 건지 싶은 좌절감을 담았죠. 어찌됐든 멀티페이셜에 대한 생각지 못한 반응에 빈디젤은 어안이 벙벙했는데 상황은 점입가경, 믿지 못할 일이 또 하나 벌어졌습니다. 바로 당시 영화계를 대표하는 거장 스티븐 스필버그 감독이 빈 디젤의 영화를 보고는 만남을 제의한 것이죠. 스티븐 스필버그는 그에게 각본은 물론 연기까지 좋았다며 자신의 차기작의 한 자리를 제안했습니다. 빈 디젤은 이 꿈만 같은 제안을 단박에 수락했고 이렇게 해서 그가 출연하게 된 영화가 바로 전쟁 영화 역사상 최고의 걸작하면 빠지지 않는 그 영화 라이언 일병 구하기입니다. 여기서 그는 엄청난 명장면을 남겼는데 총을 맞자 품속에 미리 써놓은 편지를 꺼내며 이 편지는 자신의 피가 묻어서 아버지가 보기엔 마음이 아플 것이기 때문에 새로 깨끗한 종이에 옮겨 적어달라고 울부짖는 이 장면이었죠.
It's to my dad. It's got blood on it. Copy it and send it for me.
You're gonna send it yourself. Put it down. I see it.
No blood!
조연이었지만 아직까지도 많은 이들의 기억에 라이언 일병 구하기 하면 가장 많이 떠오르는 장면 중 하나입니다. 훗날 밝혀진 사실이지만 스필버그 감독은 빈 디젤을 캐스팅하기 위해 원래 각본에는 없던 캐릭터를 추가했던 것이라고 합니다. 지금 와서 보면 영화의 깊이를 한층 더 올려준 신의 한 수가 되었던 선택이죠. 빈 디젤이 multifacial로 각광을 받아 캐스팅되었던 건 라이언 일병 구하기뿐만은 아니었습니다. multifacial에서 짤막한 대사로만 감정 전달을 하는 걸 본 한 애니메이션 감독이 자신이 오랫동안 찾고 있던 한 캐릭터의 목소리로 빈 디젤이 적격이라는 생각을 한 것이죠. 이 캐릭터는 바로 거대 로봇이었습니다. 아직까지도 로튼 토마토 지수 96%, 관객 점수 90%에 육박할 정도로 명작이라 인정받는 애니메이션 아이언 자이언트에서 거대 로봇 자이언트로 캐스팅되었죠. 배우 데뷔를 한 지 얼마 되지 않아 성우로까지 데뷔하게 된 것인데, 로봇이기 때문에 문장이 아닌 한두 단어로만 의사소통을 하면서도 희노애락이 다 느껴지게끔 하는 엄청난 목소리 연기를 선보였습니다. 특히 로봇이 처음으로 죽음이라는 개념을 깨닫게 되는 이 사슴신을 보면 그가 연기하는 한두 마디의 대사가 얼마나 감정이 실려 있는지를 느낄 수 있죠.
It's dead.
아이언 자이언트는 순박한 시골 소년과 로봇 사이의 우정을 다루면서도 미국과 소련 사이에서의 냉전에 대한 비판 메시지도 담고 있어 가볍지도 무겁지도 않아 많은 이들에게 고평가를 받았으며 특히 가족 애니메이션으로 손색없다는 의견이 많았죠. 또 한 가지 흥미로운 사실은 이 애니메이션의 감독이 훗날 인크레더블, 라따뚜이를 만들게 되는 브래드 버드라는 점인데, 훗날 자신의 모든 애니메이션을 통틀어 최고를 꼽아달라는 질문에 주저없이 아이언 자이언트를 꼽았을 정도로 감독 스스로도 대만족을 하는 작품이죠. 세월이 무려 18년이나 지난 2018년 각종 추억의 캐릭터들이 총출동하는 영화 레디 플레이어 1에서도 꽤 큰 비중으로 웅장하게 등장해 아이언 자이언트를 기억하고 있던 많은 이들에게 설렘을 선사했습니다. 아이언 자이언트에서 선보인 빈 디젤의 타고난 로봇 연기는 훗날 비슷한 느낌의 캐릭터로 캐스팅되는 발판이 되는데 바로 마블 시리즈의 귀염둥이 그루트입니다. I am Groot라는 대사단 하나로 모든 감정을 표현하는 캐릭터라서 이거 완전 날로 먹는 배역 아니냐 하는 우스갯소리도 있지만 오히려 단 한 문장만 가지고 여러 감정을 표현해야 하니 연기 난이도가 엄청났다고 합니다. 심지어 16개국의 외국어 더빙까지 직접 했다고 하죠.
Yo soy Groot. Eu sou Groot.
오죽하면 녹음이 다 끝나고 나서 세어봤을 때 I am Groot라는 대사만 수천 번이 녹음되어 있었다고 하죠. 심지어 그루트가 아이가 되어 목소리가 어려졌을 때는 기계의 도움을 받지 않고 직접 어린아이나 변성기 때의 목소리로 변조하기까지 했습니다.
I am Groot.
I'm Groot.
이런 익살스러운 목소리 연기들을 해내며 빈 디젤은 제 몫을 톡톡히 해냈고 제작진은 기대보다도 더 잘해준 빈 디젤에게 감사한 마음에 영화 속 그루트의 얼굴을 그의 얼굴을 따서 디자인해줬다고 합니다. 제작진이 빈 디젤의 얼굴을 본뜰 정도로 감사함을 느꼈던 것처럼 저에게도 참 감사한 스폰서가 있습니다. 바로 VPN계의 장인정신
자네 울장이니신.
노드VPN이
여기 있네.
작년에 세계 최대 규모의 주간지인 타임지가 꼽은 올해 최고의 발명품 리스트에 노드VPN이 들어갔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VPN으로서의 본래 역할을 잘 수행하는 것은 물론 성가신 팝업까지 자동 차단해주고 실시간으로 악성 코드나 바이러스를 막아주는 기능까지 갖춰 단순히 VPN을 넘어 보안 소프트웨어로서도 인정을 받은 것이죠. 게다가 VPN으로서 가장 중요한 건 뭐니뭐니 해도 속도. 각종 보안 소프트웨어를 평가하는 기관인 AV 테스트의 실험 결과 노드VPN은 속도면에서 다른 VPN들을 월등히 앞지르며 1위를 차지했습니다. 이게 끝이 아닙니다. 단 하나의 계정으로 6개의 기기까지 사용할 수 있는 미친 가성비. 이 모든 걸 한 달에 몇천 원 수준으로 이용할 수 있죠. 고민되신다면 30일 내 전액 환불을 보장하기 때문에 일단 30일 동안 한번 써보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지금 저희 추천 링크로 들어가 특가로 구매하기 버튼을 클릭하시면 추가 할인이 적용되며 4개월이나 무료 기간까지 추가해드립니다. 더보기와 고정 댓글에 바로가기 링크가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루트를 맡아 빈 디젤은 목소리 연기만으로도 존재감을 보여줬지만 지금 와서 보면 역시 빈 디젤의 대표작은 뭐니뭐니 해도 분노의 질주 시리즈겠죠. 사실 분노의 질주는 1편 개봉을 앞둔 2001년만 해도 뻔한 B급 액션 영화로 취급되며 큰 기대를 받지 못했습니다. 게다가 영화의 주연을 맡은 빈 디젤과 폴 워커는 당시만 해도 별 히트작이 없는 신인급 배우였던지라 더욱 기대치가 낮았죠. 그러나 영화관을 가득 채운 자동차 굉음은 많은 남자들의 가슴에 불을 지폈고 롤러코스터 같은 속도감은 4D 영화가 없던 시절 4D 같은 체험을 하게 해줬습니다. 1편부터 흥행에 대성공한 것은 물론 이후 20년이 넘게 10편이나 후속작이 이어질 정도로 영화계를 대표하는 흥행보증 수표로 거듭났죠. 보통 영화계에선 시리즈물로 이를 키웠다가 속편에서 고꾸라지는 경우가 많은데 분노의 질주 시리즈만큼은 속편이 개봉할 때마다 전작들의 기록을 뛰어넘으며 끊임없는 승승장구를 거듭했습니다. 이러다 보니 주연 배우 빈 디젤과 폴 워커는 단숨에 신인을 벗어나 스타덤에 올랐고 서로와 매년 속편을 함께 찍다 보니 각별한 우정을 쌓아갔습니다. 그런데 분노의 질주 7편을 한창 촬영하던 어느 날 빈 디젤은 거짓말 같은 소식을 듣게 되는데 바로 폴 워커가 돌연 사망했다는 소식이었습니다. 평소 자선 행사를 많이 다니던 폴 워커가 그날도 필리핀까지 가서 자선 행사를 마치고 복귀하던 중 교통사고에 휘말리며 목숨을 잃었다는 것이었죠. 하필이면 좋은 마음으로 봉사를 하러 갔다가 사고를 당했다는 것이 더욱더 마음 아프게 다가왔습니다. 빈 디젤은 이 소식을 듣자마자 얼마나 놀랐던지 만사를 다 제쳐두고 바로 비행기를 타고 현장으로 향했고 두 눈으로 사고 현장을 직접 보고 나서야 비로소 이 믿기지 않는 현실을 받아들일 수 있었죠. 절친을 떠나보낸 후 빈 디젤은 말이 아닌 행동을 통해 그가 얼마나 폴 워커를 각별하게 여겼는지를 드러냈습니다.
빈디젤은 2015년 8년을 사귄 여자친구 사이에서 둘째 딸을 낳게 되는데 이때 딸의 이름을 폴 워커를 추모하는 의미로 폴린으로 지었죠. 친구가 세상을 떠나고도 몇 년이 지난 시점이었지만 빈디젤은 딸의 이름 속에 절친의 이름을 새겨 그를 영원히 기억하고자 했던 것입니다. 게다가 뭐니뭐니 해도 빈디젤은 홀로 남겨진 폴 워커의 딸을 각별히 챙겨줬습니다. 폴 워커에게는 헤어진 여자친구 사이에 딸이 하나 있었는데 사망 당시 single daddy로서 딸과 단둘이 살고 있었죠. 아버지의 사망 소식을 듣게 된 딸 메도우 워커는 당시 고작 15살에 불과했습니다. 메도우는 아버지의 전재산인 약 300억 원에 달하는 거금을 상속받게 되었는데 이 소식을 들은 빈디젤은 그나마 불행 중 다행이다 싶었습니다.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 들려온 한 소식이 빈디젤에게 큰 충격을 주었으니 바로 폴 워커의 전 여자친구이자 딸 메도우 워커의 어머니가 폴 워커의 재산은 자신의 몫이라며 딸에게 돈을 달라고 압박하고 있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심지어 외할머니, 외할아버지까지 가세해 압박은 점점 거세졌고 결국 메도우가 돈을 주지 않자 어머니는 심지어 딸을 상대로 소송까지 걸어버렸죠. 아버지의 죽음에 이어 어머니에게 소송까지 당하는 건 15살 소녀가 감당하기에는 너무나도 가혹했습니다. 빈디젤은 이 시기 폴 워커의 딸을 자주 집으로 불러들여 함께해 주었고 마침 빈디젤의 첫째 딸이 메도우와 동갑인지라 이둘은 자연스레 절친처럼 어울리며 어려움을 헤쳐나갔습니다. 그리고 시간은 흐르고 흘러 2021년 메도우는 21살의 나이에 결혼식을 올리게 되는데 이때 빈디젤은 아버지 폴 워커를 대신하여 신부 손을 잡고 함께 입장해 주었고 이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훈훈한 미소를 불러일으켰죠. 분노의 질주 시리즈를 찍으며 빈디젤에겐 절친만 생긴 건 아니었습니다. 서로 잡아먹을 듯 으르렁거리는 원수가 생기기도 했죠. 바로 비슷한 이미지의 상남자 배우 드웨인 존슨이었습니다. 사건의 시작은 드웨인 존슨의 SNS. 어느 날 갑자기 드웨인 존슨이 자신의 SNS에 분노의 질주 여성 출연진은 너무 좋았지만 몇몇 남성 출연진은 문제가 많았다. 빌어먹을 겁쟁이 놈들이라는 글을 올렸습니다. 이 소식을 접한 빈디젤은 한 공개 인터뷰를 통해 드웨인 존슨은 레슬링 선수 출신이라 연기력이 부족했다. 연기력을 끌어올리려 쓴소리를 하다 보니 사이가 나빠졌다고 응수했죠. 그리고 이 시점에 또 한 명의 민머리 스타가 참전하며 상황은 더욱더 파국으로 치닫는데 분노의 질주 시리즈의 또 다른 출연자인 타이리스 깁슨이 자신의 SNS에 드웨인 존슨을 저격하며 이런 광대 같은 놈을 봤나. 분노의 질주 시리즈가 자기 영화인 줄 아나 보지? 이기적인 놈 같으니 라고 다소 격양된 글을 올렸습니다. 사태가 이 지경에 이르자 여론은 더욱 끓어올랐고 결국 빈디젤과 드웨인 존슨은 날을 잡아 단둘이서 만나기로 했습니다. 혹여나 주먹질이라도 오갈 듯한 일촉즉발의 상황. 사람들은 떨리는 마음으로 후기를 기다렸죠. 만남을 끝낸 후 먼저 입을 연 건 드웨인 존슨이었습니다. 빈디젤과 단둘이 이야기를 나눠봤지만 우리들은 서로와 너무나도 다른 사람임을 더욱 명백히 느꼈을 뿐이었다. 서로 각자의 길을 가기로 합의했다며 완전히 돌아섰음을 알렸습니다.
이후 드웨인 존슨은 분노의 질주 시리즈에 더 이상 출연하지 않겠다고 선언했고, 시간이 좀 흐른 뒤에 빈 디젤이 SNS를 통해 드웨인 존슨에게 생일 축하한다는 메시지를 보내고 시리즈의 마지막 편만큼은 꼭 출연해달라고 러브콜을 보냈지만 드웨인 존슨은 다시 한번 딱 잘라 거절 의사를 밝혔습니다. 결국 분노의 질주 시리즈의 마지막 편은 2025년 드웨인 존슨 없이 개봉될 예정입니다. 빈 디젤에 대해 많은 사람들이 놀라는 것 한 가지는 그에게 쌍둥이 형제가 있다는 것입니다. 쌍둥이이지만 빈 디젤과는 그리 닮지 않았는데 좀 더 백인에 가까운 피부색에 부드러운 인상이며 가장 큰 차이는 뭐니뭐니 해도 풍성한 머리카락이죠. 처음 빈 디젤의 쌍둥이 동생을 소개받은 사람들 중 절반은 꼭 머리카락 드립을 친다고 합니다. 동생은 빈 디젤에게 직설적인 조언을 자주 해준다고 하는데 일례로 분노의 질주 촬영을 앞둔 어느 날 동생은 빈 디젤의 몸을 쓱 훑더니만 대체 어떤 자동차 정비사가 그렇게 매일같이 헬스장을 다니냐며 이 역할엔 귀엽게 나온 똥배가 현실적인 몸매라고 조언해줬습니다. 이 말을 들은 빈 디젤은 매일 밤 맥주를 마시며 볼록한 아랫배를 만들었고 감독도 이 외모 변화를 마음에 들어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때부터 빈 디젤은 맥주 맛을 알아버린 것인지 이후 촬영이 없는 시기가 되면 좀 과하다 싶을 정도로 배가 나온 모습도 종종 목격되고 있습니다. 물론 필요에 따라 입금만 되면 또 탄탄한 몸매를 만들어 오지만 말이죠. 쌍둥이 동생과 외모가 워낙 다르자 언론에서는 생부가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하진 않나요? 만나보려 한 적은 있었나요? 라고 묻기도 했는데 이에 빈 디젤은 이렇게 답했습니다. 생부를 만나고 싶었던 적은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저에게 아버지는 오로지 길러주신 분 딱 한 분입니다. 라고 말했죠. 빈 디젤의 어머니는 빈 디젤이 3살 때 지금의 남편과 재혼을 했고 따라서 빈 디젤에게는 어렸을 때 기억부터 이미 아버지에 대한 기억은 새아버지밖에 없었던 것이죠. 현재까지도 시사회 때마다 부모님이 항상 참석하고 있을 정도로 사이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빈 디젤에게는 현재 동거하고 있는 여자친구가 있습니다. 둘 사이에 아이도 셋이나 낳았죠. 16살 연하의 모델 출신 멕시코인인데 동거한 지 15년이 넘었음에도 아직까지 결혼식을 올리거나 혼인신고는 하지 않고 한 집에서 아이들과 살고 있습니다. 오늘도 17분 넘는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가 이번 달부터는 시간을 더 투자해 업로드 빈도를 늘리기로 했습니다. 부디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